안녕하세요. 노세노세의 스시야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번 영상은 교대 서초역 격전지에서 비교적 임팩트 있는 사리로 매니아들을 불러 모으고 있는 스시 윤슬입니다. 위치는 교대역과 서초역 딱 중간에 한성 아스트라라는 건물 지하 일 층에 위치해 있습니다. 스시 윤슬 입구입니다. 그전에는 몰랐는데 이렇게 안을 들여다볼 수 있었군요. 윤슬, 스시야 이름치고는 꽤 독특한데요. 햇빛이나 달빛에 비치어 반짝이는 잔물결이라는 순수 우리말입니다. 주진우 셰프님의 새로 태어날 아기의 태명이라고 합니다. 여기가 팔월에 오픈을 했으니까 아기가 태어났을 것 같기도 한데요. 다음번에 물어봐야겠습니다. 낮은 층고의 삼 단 계단 재미있네요. 실내는 최대 여덟 명이 앉을 수 있는 자그마한 공간이고요. 별도 룸은 없습니다. 그리고 실내의 향내가 은은하게 납니다. 그래서 가끔 일부 스시야에서 나는 비린내는 전혀 나지 않습니다. 칠링 중인 와인들이 보이는데요. 참고로 콜키지는 병당 이만 원입니다. 그리고 저기에 제 샴페인도 칠링 중에 있습니다. 산토리 생맥주는 만 이천 원이고요. 디너 시작 전인데 마치 퍼포먼스 같습니다. 이번 디너에 쓸 생와사비를 가는 모습을 보여주시는데요. 사실 저녁 팔만 원에 이렇게 생와사비 쓰기가 쉽진 않습니다. 물론 저 얇은 와사비는 그리 비싸진 않다고 들었습니다. 그래도 생와사비만의 촉촉하고 은은하게 톡 쏘는 맛은 일반 제품 와사비와는 비교가 되지 않습니다. 매운 향이 올라오는지 고개를 돌리시네요. 윤 셰프님께서 바톤 터치하셔서 나머지 와사비를 가십니다. 디너 팔만 원 시작하겠습니다. 미들급에서는 낮게 포지셔닝 되어 있죠. 차완무시가 나왔습니다. 아주 심플하네요. 보통 차완무시에는 앙소스라고 해서 약간 걸쭉하게 올리는데요. 이건 다시 국물만 올리셨는지 꽤 깔끔한 편입니다. 사시미를 준비 중이신 주진우 셰프님이십니다. 손승현 셰프님이 계셨던 스시 산원에서 처음 뵈었고요. 스시 산원청에서 처음 서브를 받은 적이 있었습니다. 어, 손 셰프님이 스시 유리 오픈하신 후 거기에 계시다가 여기 윤슬을 오픈하셨습니다. 골뱅이가 나왔는데요. 보통 전복을 내어주시는데 아무래도 가격적인 측면 때문일 것 같습니다. 아무튼 국물 간이 짜지 않아서 완샷을 했습니다.
쥐치가 다소 질긴 식감의 재료라서 얇게 떠서 주셨고요. 쥐치간은 조금 묽게 나왔습니다. 가져갔던 샴페인은 어, 셰프님하고 같이 나눠 마실 시간이 없어서 조금 남겼습니다. 나중에 셰프님들끼리 잘 나눠 마셨을라나 모르겠습니다. 남발게가 나왔네요. 내장도 조금 섞어서 버무려 주신 듯 약간 짭조름한 맛도 있습니다. 니싱 마키를 준비 중이신 것 같습니다. 마지막에 영귤즙을 발라서 거의 오 분 정도 걸려서 나온 마키입니다. 김이 여러 겹 말려서 그런지 입에서 조금 질기게 남는 감이 있었습니다. 네타는 미리 준비를 하시는데요. 다른 곳들은 아예 서브 전에 미리 다 잘라놓은 곳들이 있는데 여기는 그래도 서브 초반부터 하나씩 하나씩 준비를 하십니다. 아무래도 혼자 일곱, 여덟 명을 서브하시려면 이게 편하시겠죠. 웅피조개라고 처음 듣는 재료인데요. 북방 대합을 달리 부르는 말이더군요. 약간 꼬도독한 식감이 좋았습니다. 문어가 조금 질겼고요. 아구간은 일전에 다른 셰프님께서 추천해 주신 대로 와사비를 얹어서 먹으니 깔끔한 뒷맛이 있네요. 앞으로 이렇게 자주 먹어야겠습니다. 스이모노가 나왔는데요. 정말 바지락만 넣으셨나 봅니다. 국물이 거의 밍밍한 게 다소 아쉬웠습니다. 스시가 시작되려나 봅니다. 태부키는 일괄 서브가 되었고요. 셰프님 스시 쥐시는 모습 감상하시겠습니다. 첫 번째 서브된 스시는 능성어입니다. 여기 샤리가 적초향이 강한 편인데요. 이런 흰살 생선에서는 그게 더 강하게 느껴지게 됩니다. 샤리가 쨍한 초의 맛보다는 쿰쿰한 뒷맛이 있습니다. 제법 매력적이네요. 두 번째 나온 아지는 꽤 고소한 생선인데 뒷맛이 조금 깔끔하지가 않았습니다. 생물이 좋지 않았거나 조금 과숙성된 게 아닌가 싶었습니다.
고등어는 초절임한 지 일주일 정도 되었다십니다. 신선한 맛이 거의 사라지고 숙성에 막 들어간 듯한 딱 경계선에 있는 정도의 심해였습니다. 꽤 맛있었습니다. 야리까는 껍질을 잘 처리하지 않았나 봅니다. 계속 씹어도 입안에 좀 남는 감이 있었습니다. 우니는 쿰쿰한 감 없이 꽤 깔끔했습니다. 김도 바삭한 편이었고요. 아까미 집게는 약간 그 쫀득한 식감은 없는 편이었고요. 주토로는 아까미 쪽인 것 같습니다. 오토로는 부드럽다기보다는 다소 물컹한 식감이 있었습니다. 이날은 참치 삼총사가 전체적으로 좀 평범했던 것 같습니다. 포토타임인가 봅니다. 금태 솥밥인데요. 솥밥에 약간 누룽지 같은 고슬고슬한 식감에 부드러운 금태살, 맛없음 반칙인 조합입니다. 미소시루도 같이 나왔는데요. 새우, 멸치 이런 맛이 강하게 올라왔습니다. 아마에비 위에는 오보로까지 얹어서 주셨고요. 사실 오보로 만드시느라 시간 좀 쓰셨을 텐데 미들급에서 감사할 나름입니다. 전어가 나왔습니다. 지난번 방문 때 엄청 신 것을 먹어서 그랬는지 이번에 다소 좀 긴장을 했는데요. 예상외로 좀 밍밍한 편이었습니다. 아마 심해가 오래되지 않았던 것 같은데요. 씹을수록 감칠맛이 뒷단에서 살살 올라와서 은근 맛나게 먹었던 피스였습니다. 방어는 마늘간장에 미리 살짝 담궈 두셨다고 합니다. 마늘향이 강하지 않게 살짝 올라오는 게 좋았습니다. 다진 참치에 우니를 듬뿍 올려주셨고요. 그런데 참치의 기름기 때문이었는지 뒷단에 약간 기름진 맛이 올라왔습니다.
팀장님도 세배하고 매일 만나서 왜 이렇게 서비스.
지금 시작이지. 마지막. 아니, 두 개나. 일, 이 번 안 나왔어.
아나고는 겉을 조금 더 불질을 해서인지 겉바 속쪽의 스타일이었고요.
일하고 있는 동안 힘드니까 그냥 이번에.
교쿠는 보기에는 조금 진득할 것 같았는데 제법 보드랍게 만들어졌습니다. 앵콜 스시로는 전어를 부탁드렸습니다. 과하지 않은 심해가 너무 마음에 들었거든요. 마무리 디저트는 모나카입니다. 스시윤슬 총정리입니다. 점심 오만 원, 저녁 팔만 원, 산토리생 만 이천 원이고요. 콜키지는 이만 원입니다. 일요일 쉬시고요. 주요 특징으로는 비교적 강한 초향에 약간 쿰쿰한 뒷맛의 사리가 있겠고요. 등푸른 생선 라인업에 강점 있는 스시야입니다. 그리고 어, 실내가 좀 아담한 사이즈라서 대관하기 좋을 것 같고요. 어, 샤리가 조금 임팩트가 있어서 스시를 조금 드셨던 분들께 추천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미들급에서 생와사비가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습니다. 이런 부분에도 점수를 주시는 분들께 이 스시 윤슬을 추천드립니다.